여러분 안녕하세요. 토익 최다응시 만점 강사 김대균입니다. 요즘 토익 시험을 보시다 보면은 시간이 모자라다 이런 얘기 많이 해요. 시간이 모자라다. 특히 파트 칠, 뭐 스무 문제 못 풀었어요. 열 문제 못 풀었어요. 다섯 문제 기본적으로 안 풀려요. 이런 분들 많습니다. 그래서 시간 안배 요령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는 우선, 아, 이 보통 문제지를 나눠주면은 그 문제지를 쭉 훑어봐요. 그래서 세븐의 길이가 어느 정도 되나 이거부터 확인합니다. 근데, 근데 짧은 달도 있어요. 근데 짧은 달대로 함정이 있으니까 조심은 하지만, 아, 이번 달은 꽤 길구나 짧구나 이걸 우선 판단해 보시면 좋아요. 그리고 뭐 감독관은 뭐 낙서나 이런 거 하지 말고 건드리지 말라 그러죠. 우선 오로 또 넘어갑니다. 그래서 파트 오 문제를 풀어요. 그래서 뭐 필기하지 말라 그러면 하지 않더라도 풀어보세요. 그리고 파트 일 directions 이렇게 읽어나갈 때 여러분은 오 문제 열심히 풀어야 돼요. 파트 이 directions 할 때도 아, 파트 오 문제 한두 문제 풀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정말 기본적인 실수라는데 Now part one begins 하면 파트 일 들어야 돼요. 아, 그리고 이제 파트 투에서도 넘버 세븐 나오면은 문제를 들어야죠. 근데 그걸 놓쳐가지고 어, 뒤에 세븐 풀다가 앞에 리스닝을 못하는 아, 그런 엉뚱한 실수하는 분도 계신데 그런 거 조심하시고, 하지만 미리미리 풀어보시고, 그리고 저는 이게 너무 싫어요. 이렇게 뭐, 아, 이제 파트, 아, 리스닝이 끝났습니다. 이제 리딩으로 아, 넘어가서 풀어주세요. 뭐 이, 이 말이 너무 듣기 싫어요. 그래갖고 그때는 아까 미리 풀어놨던 것에 답안지 색칠을 좀 합니다. 그리고 이 오는 어, 전체 한 장 정도씩 다 풀어놓고 답안지 색칠로 옮겨 쓰세요. 그리고 육는 네 문제 단위, 칠은 그 한 passage 단위로 하고, 저는 순서대로 푸는 것을 권장합니다. 굳이 double passage, triple passage 먼저 푼다고 고득점을 준다는 보장 별로 없어요. 아, 그런 거 생각하지 말고 여러분의 뇌를 이티에스가 배려해서 쉬운 문제부터 서서히 어려운 문제로 가기 때문에 순서대로 풀어나가시면 돼요. 그리고 파트 오의 경우 여러분 정직하세요. 이 말을 기억해. 정직하라. 공부 하나도 안 해놓고 어, 괴로워해봐야 안 풀립니다. 자기는 알아요. 이 문제 모르는 거. 그럼, 그럼 빨리 감각적으로 답을 고르고 다음 문제로 넘어가셔야 됩니다. 그거 세월아 네월아 시간 쓰면 안 돼요. 그러니까 그때 포인트, 정직하라. 자기는 안다. 공부해서 아는 문제인지 아닌지. 그러니까 모르는 문제인 경우는 빨리 감각적으로 찍고 넘어가세요. 이때 포인트. 연습을 평소에 많이 한 사람은 감각적으로 찍어도 잘 맞춰요.
어차피 공부 안 한 사람은 뭐 하늘에 맡겨야죠. 아, 그런 마음으로 편안하게 경쾌하게 푸세요. 한 문제 이십 초 이상 시간 끌었는데 안 풀린다? 그거는 모르는 겁니다. 빨리 넘어가셔야 돼요. 그걸 잊지 마십시오. 그리고 백구십육에서 이백 번은 통계상 C가 정답이 조금 높아요. 그래서 지난 팔월 이십오일에도 C가 두 번, 두 개가 나왔죠. 그 다음으로 높은 게 B예요. 그래서 B, C 중심으로 좀 하는데 그냥 C를 다 찍으면 한 두 개 정도 맞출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고민할 때가 있죠. 백구십육에서 이백 중에 A, B, C, D가 대체로 분산되는데, 어, 답이 A, B, C 나왔다. 그러면 저라면 시간이 모자라다면 D를 두 개 찍거나 아니면 C, D를 하늘에 맡기고 찍겠어요. 이제 그래야 정답률이 높아요. 세 문제를 맞췄다는 가정하에 그거 다 틀렸으면 뭐, 아, 상관이 없는 거고요. 그리고 항상 경쾌한 마음으로 푸세요. 여러분 소비자예요. 응시료 내신 소비자인데 미안해하고 죄책감을 갖고 푸실 필요 없고 경쾌하게 자신감을 가지고 풀어라. 모르는 것은 모르는 거니까 그냥 편안하게 답을 찍고 넘어가시는 거 잊지 마십시오. 그리고 오프라인에서 토익 공부하시려면 우리 삼성중앙역 칠 번 출구 김대균어학원 이렇게 보시다시피 쾌적하고 멋지니까요. 아, 여러분이 공부하러 오시면 되겠습니다. 행복한 주말 되시고요. 편안한 마음으로 여러분이 공부하십시오. 그리고 공부 안 될 때 있어요. 그럴 때는 영어 공부하는 친구, 그리고 영어를 즐기는 친구와 아, 소통하고 그런 친구 밥 사주세요. 그거는 결국 여러분에게 행복하게 또 돌아옵니다. 공부가 즐거워야죠. 예, 영어를 즐기는 친구와 많이 사귀십시오. 그리고 심심할 때 김대균, 아, 이 여러 영상 중에 여행 영상, 맛집 영상 제발 좀 봐주세요. 감사합니다.